저 높은 곳,
이것도 좀 더 저 높은 고 이런 느낌으로 오잖아요.
저 높은 곳.
연결이 안 되고. 왜 그러냐면은 그 발음을 잘 모아주지 못해서 그래요. 봐요. 저 높은 고 이렇게 해서 그렇단 말이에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저 높은 고, 끄오, 그옷을, 그오.
네네네. 네네.
야, 그래서 연음을 하라는 거구나.
네. 네네.
이중모음.
네네.
저 높은 그오, 그오. 그리고 된자음으로 아주 그오, 그오 그래도 안 어울려요.
네네. 네.
저도 그냥 저가 아니야.
지워.
저 높은 그오 이렇게 나가야 돼요.
네네. 아,
그렇지만 들을 때는 자연스럽게 들려요. 그게.
네네네.
그냥 저 높은 고 그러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어? 저 높은 거는 뭐야? 거기 뭐야? 오히려 저 높은 고 이래야 짱하게 들려요.
네.
시작.